귀하신 예수 정죄당하심은 악한 자들의 미움 때문이라 원수의 조롱 주의 몸 상하심 오 괴로워라. 네 잘못인가 누가 범죄했나 오 나의 반역 주는 죄가 없다. 이 몹쓸 내가 주를 배반하고 못 박았구나. 주 사람 되심 나를 위함이라. 그 심한 슬픔 살과 피를 주신 고난과 죽음 주가 당하시고 날 구하셨다. 주님의 은혜 갚을 길이 없어 나 경배하고 항상 기도한다. 주님의 자비 주의 크신 사랑 오 고마워라. 아멘. 고난주간 3일 특별작정 3일째 맞이해서 여러분 통성으로 하나님 저에게 주님을 아는 은혜를 더하소서. 하나님의 크신 그 십자가의 의미를 내가 더욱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 통성으로 잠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세무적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오늘도 특별작정 가운데 우리를 이 아침에 부르셨습니다.
아버지에게 있어서요 우연이란 없고 반드시 주님의 부르시면 반드시 분명한 이유가 있을 터인데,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이 고난주간을 통하여 주님을 묵상하고 아버지 복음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십자가를 반드시 붙들고 부활에 이르는 놀라운 아버지 이유 있는 성도요, 이유 있는 흔적, 예수의 흔적을 갖고 있는 귀한 성도들을 세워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삶의 향방을 바꾸는 귀한 그 복음의 그 소중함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서 죽은 자 생명으로, 병든 자 치료로, 문제가 있는 자 해결로, 눌린 자 자유케 하는 일 가운데 우리가 주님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대사로서 거듭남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사 물이 바다 덮음 같은 놀라운 복음의 구원의 역사, 통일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사회를 어지럽히고 여러 가지 답답한 이기심과 답답함과 자기 기득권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반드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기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곳 가운데 속히 임하시사 우리의 이 연약함, 우리의 이 부족함, 우리의 한계를 넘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속히 도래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사랑하는 성도들, 막달라 마리아처럼 아버지 하나님 마음 갖고 담대히 나와 싸우니 주님 만나는, 주님 붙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꿈과 비전 가운데 하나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 되게 하시고, 나의 영화로움이 아니라 주님의 영화로움이 되게 하시고, 나의 명예가 아니라 주님의 명예가 되게 하시고, 나의 응답이 아니라 주님의 응답되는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 드리는 삶 가운데 그 귀한 그 놀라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축복하소서. 분주한 가운데, 힘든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나와 싸우니 은혜를 풍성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또 그가 속해 있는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통치 역사가 바람 같은 물 같은 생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 아버지 특별작정 세 번째 예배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십자가는 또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3절에서 27절 말씀 되시겠습니다.
19장 23절에서 27절 말씀, 신약성경 181쪽입니다. 신약성경 181쪽 요한복음 19장 23절에서 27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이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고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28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여기서 보면 제가 취하고 싶은 부분은 그 후에 모든 일을 이룬 걸 아시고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들이 예수님의 그 이루어야 될 일 중에 반드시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우연인 사건이 아니라 필연적 사건이고, 이것은 그냥 예수님이 사사로이 예수님께서 자신의 어머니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에는 이와 같이 그 현실적인 고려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렇게 예수를 믿으라, 무슨 일을 하라 명령을 내리실 때 그냥 명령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배려가 그 안에 숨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 군인들의 어떠한 행동들을 보고 있으면 이들에게 무엇인가 부족해 보이는데 그게 뭐냐면 죽는 자에 대한 배려가 없어요. 고통당하는 자의 배려가 없이 그저 자기 이익만 취하는, 어쩌면 오늘날 우리 사회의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 사회 모습처럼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남이 잘 되면, 남이 잘못되면 그거에서 굉장히 굉장히 스스로가 자기에게 유익이라고 느낀다면 그 사람이 힘들든 뭐든 그런 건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도 그런 것에 대해서 반드시 고려하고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소위 흔히 말해서 명분 있는 일을 하다 보면은 너무 한쪽만 바라보기 때문에 가족들이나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 대한 배려를 못할 때가 있어요. 아니, 필경은 그렇게 돼요. 제가 가끔 우리 아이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넌 너무 단편적이다. 좀 넌 너무 단편적인 것 같다. 근데 이 단편적이라는 얘기를 하면 저 자신도 제가 굉장히 단편적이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한쪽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다른 쪽을 배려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은 이 십자가의 핵심은 배려라는 거예요. 지금 십자가에 달려서 이제 굉장히 고통스러운 순간인데 어머니가 눈에 띄었고 제자가 눈에 띄었어요. 그러자 주님은 그 마치 로마 병정들의 그러한 무심함과 다르게 그저 자기 이익만 바르게 예수님께서는 바로 어머니를 배려하고 또 그 제자를 배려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에베소에 가면요, 에베소라는 그 초대교회가 있었던 그 교회 유적지에 보면은 뭐 방향은 정확하게 그 동쪽이라고 서쪽이라고 모르겠지만은 그 에베소 교회 쪽에서 보면 조그만 동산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동산 쪽에 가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무덤이라고 하는 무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만일에 그것이 이제 우리가 이 성경에 나온 말씀이 어떤 지나가던 이야기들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지금 이 제자 요한이 예수님을 데리고 에베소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장례까지 치러줄 정도로 그러니까 끝까지 어머니로 모시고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문제를 보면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는 것들이 있어요. 왜 자신의 어머니를 왜 동생들에게 맡기지 않았을까? 사실 예수님에게는 동생이 여섯이 있어요. 적어도 여섯. 여기서 적어도 여섯을 얘기하는 거예요. 남자 동생만 넷이 있고 여자 동생이 둘 정도 있을 것으로 그 자매들이 있지 아니하냐라고 하는 마가복음에 보면 마가복음 6장 3절을 잠깐 볼까요? 우리가 마가복음 6장 3절 한번 여러분 안 펴봤으니까 마가복음 6장 3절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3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동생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자, 볼까요? 6장 3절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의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제가 적어도 4명 있고 자매들이라고 했으니까 딸이 둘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 형제들을 배려하지 않고 누구에게 이것을 하냐면, 흔히 우리가 이 요한복음을 쓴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가장 사랑받는 제자라고 자칭 얘기하고 예수님의 품에서 최후의 심판의 마지막 만찬에서 예수님의 품에 안기었던 그 사랑받는 제자라고 하는 요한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랬을까? 생각 같아서는 예수님이 이제 뭐 여기서 야고보에게 맡기든가 또 뭐 요셉, 그렇지 않으면 마음대로 뭐 이렇게 맡겼으면 될 것 같은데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맡겼을까? 이게 과연 바른 배려일까? 근데 실제 사실은 이것이 정말 중요한 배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하더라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만 하더라도 동생들은 예수를 믿지 않았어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나가서 이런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미쳤다고 얘기를 했어요. 심지어는 초막절에 대해 다 돼가는데 예수님께서 막 인기가 막 절정에 이르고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자, 본무대에 올라가지 않자, 아니 여기서 무슨 일 하시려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라고 조롱할 정도로 어쩌면 예수님이 이해를 못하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들 안에는 무슨 마음이 있었냐면, 그동안에 형님이 우리를 이렇게 소년가장처럼 잘 돌봐줬는데 이제는 그 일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어머니까지 맡긴다고 한번 생각해 보면 좀 상황이 좀 예수 믿긴 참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그랬을 거라고 다들 생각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제자였던 요한에게 맡깁니다. 사실 요한은 예수님과의 관계는 외종 사촌 아니에요. 그리 먼 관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머니는 요한의 이모예요, 이모.
그러니까 이 요한의 어머니는 예수님에게 또 이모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쩌면 가장 가까운 인척인데 거기다 이렇게 또 마음도 맞고 모든 일 가운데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제자에게 맡긴다는 건 어쩌면 우리로 하여금 아, 이것이 예수님의 방법이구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왜냐하면 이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결코 잘못돼서는 안 되잖아요. 나중에 이 야고보와 또 우리가 잘 아는 우리 보면은 유다가 예수님을 믿게 되거든요. 그들이 이제 부활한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실제로 그 동생들의 이름은 나오지 않았지만은 우리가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보면 예수님의 동생들과 함께 기도에 힘썼다고 하는 거 보면 다른 동생들도 나름대로 예수를 믿지 않았는가 보여줘요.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시점에서는 그들은 원망에 가득 차 있다라는 거예요. 원망에 가득 찬 사람에게 어머니까지 맡긴다고 생각해봐요. 이건 뭐 안 되니까 예수님께서 맡기지 않았는가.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어머니를 모시고 요한은 예수님의 마음을 그대로, 배려함을 그대로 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끝까지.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원래 살던 곳은 어디예요? 그 갈릴리 호수 변에 있는 갈릴리 가버나움이라고 보죠. 예수님께서 글로 옮기면서 다 이사 왔을 테니까 가버나움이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갈릴리 호수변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다음 이 마리아의 행적을 보면은 이 예루살렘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예루살렘에 누구의 거처가 있는 거 아니? 바로 요셉과 야고보의 그 거처가 있었던 곳으로 보여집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늘 살면서 뭔가 명분 있는 일을 한다고 할 때 우리는 내 가까운 사람들에 대한 배려를 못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은. 배려할 줄 알아야 돼요. 저 자신도 제가 이렇게 저렇게 돌이켜보면서 감히 예수님의 삶 가운데 저를 어떻게 비교하겠습니까마는 제가 스스로 이렇게 돌이켜보면 한 가지 일에 몰두하다 보면 다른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마음을 쓰지를 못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작은 것에서도 있잖아요. 마음을 쓸 줄 알아야 돼요.
거기서 복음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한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전문가는 디테일에 신경을 쓴다. 진짜 프로페셔널은 디테일에 신경을 쓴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래요. 진짜 전문가는 있잖아요. 큰 일도 중요하지만 디테일에 신경을 쓰는 거예요. 세밀한 것에 대해서 배려할 줄 알아야 돼요. 오늘 본문은 배려하지 못하는 로마 군인들, 한 사람은 죽어가고 있는데 그 옷을 제비 뽑겠다고 하는 사람들이나 그 하나는 또 주사위를 던져서 위에서 아래로 짠 한 통으로 된 속옷은 누가 한 사람이 가져가자. 그리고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어떤 오늘날의 사회상, 자신의 어떤 오늘 우리가 지금 당하는 어떤 그런 많은 일들, 상황들 있잖아요. 자신의 이득을 지키기 위해서는 뭐 전혀 배려하지 않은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들, 정말 너무 좀 배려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맨날 우리에게 얘기를 하죠. 국민에 대한 얘기를 하지만은 사실은 국민은 무슨 죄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가끔 생각해 보면 저들이 과연 국민을 위하고 있는 것인가? 자기를 위하는 걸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기들 위하는 것. 근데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은요, 정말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가족들도 잘 챙길 줄 알아야 돼요. 그런 면에서 늘 언제나 마음속에 참 부끄러움을 갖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말씀은 주님께서 그 십자가의 마지막 순간에 바로 이제 정말 절정을 향해 가는, 고통의 절정을 향해 가는 그 마지막 순간에 주님께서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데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이 말은 그냥 주어진 얘기가 아니라 끝까지 그 말을 끝까지 순종하는 제자나 또 배려하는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그 어머니를 염려하는 아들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끔 이렇게 예수 믿다 보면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체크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것들을 이 아침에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가장 가깝다고 하는 생각하는 사람을 내가 혹시 체크하지 못한 것 아닌가? 왜? 가깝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여러분, 가깝다는 거하고 있잖아요. 가깝다는 거하고 배려하고는 좀 다릅니다. 가깝기 때문에 더 배려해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왜 미운 놈 떡 하나 밉겠어요? 가깝기 때문에 미운 거예요. 미운 거 저거 다 보니까. 그러니까 더 배려하고 더 신경 쓰고 더 가까이 친밀하게 돌봐줘야 된다는 겁니다. 십자가는 바로 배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한 가지를 몰두하기 시작하면 다른 일은 신경 쓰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의 성령께서 우리로 깨닫게 하시사 한 가지 몰두하는 가운데도 예수님처럼 작은 것들을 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배려에 충만한 정말 정말 가까운 자의 입장에서 역지사지할 수 있는 그리고 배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496장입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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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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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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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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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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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